디모데전서 사 장. 잘못된 가르침. 성경에 반드시 말씀이를 기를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에게 내가 너나 영들에게 귀신들에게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하신다. 그럼 내가 양심에 낙인시키는 거짓말 을 아들의 성으로 나올 것이다. 그럼 그들은 결혼을 못하며 어떤 음식도 피하라 할 것이다. 그럼 내가 음식을 하나님께 믿는 사람의 진리 아는 사람으로 내가 너희에게서 창조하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다룰 것은 하나도 하나도 없다. 그건 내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도로 거룩해진 것이다. 경건에 힘쓰. 그러면 내가 너희 이렇게 형제들이여 가르치는 일꾼의 그래서 가르치며 양육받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내 이야기를 버리고 오직 경건히 이로를 네 자신에 단련하여라. 그럼 내가 너희를 유익하나 내가 모든 유익하나 이 세상에 앞으로 내가 올 것을 약속한다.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말, 받을 말한다. 그러면 내가 명령하고 가, 가르쳐라. 내가 사람에게 믿음의 순결을 내 믿은 사람의 본이 되어라. 내가 너의 성경의 낭독과 설교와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그러면 내가 너의 문수와 소홀히 여기지 마라. 그러면 사람들에게 나타나야 한다. 너뿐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모든 사람에게 구원하실 것이다. 디모데전서 사 장 말씀. 아멘.